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올해 식재하고 지금 전체 이 접목인데 3m를 다 당긴 상태입니다. 3m를 다 당길 시점이 한 약 10일 정도 지났습니다. 7월 한 20일경, 7월 20일경에 거의 대부분을 이 3m를 다 키운 상태입니다. 자, 제가 여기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약 40에서 50cm 왔을 때 한 뼘 밑에서 적심을 해가지고 지금 약간 자라 올라와서 조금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지금 T자로 꺾었습니다. 꺾었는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앞쪽 이 결과지, 앞쪽 가지보다 자세히 보시면은 뒤쪽으로 갈수록 세력이 좋습니다. 뒤쪽으로 갈수록 이 결과지가 굵습니다. 굵고 세력도 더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앞쪽 라인보다 뒤쪽이 세력이 좋습니다. 이걸 왜 이렇게 보편적으로 다른 집들은 보면은 이 키우실 때 보면은 이 꺾었을 때 앞쪽이 이 결과지가 굵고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반대로 지금 뒤쪽으로 굵습니다. 뒤쪽으로가 결과지가 상당히 굵습니다. 뒤쪽으로. 여기는 양쪽으로 약 한 1m 정도 갔었을 때 제가 그때 비료를 관주를 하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20, 이제 중기용입니다. 20, 20, 20을 관주를 해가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키웠는데, 자, 비료를 계속해서 관주를 하게 되면은 뒤에 가서 적심을 하게 됩니다. 자, 다 가면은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적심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적심을 하게 되면은 비료분이 있기 때문에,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적심을 한 이 끝으로 이게 양분이 몰리게 됩니다. 꽃쪽으로 이 양분이 몰리기 때문에 힘이 좋은 나무는 뒤쪽이 굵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서 밀어내는 힘 때문에 끝에서 몰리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뒤쪽이 이렇게 굵고 결과지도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여기서 보여드리겠는 게, 자세히 보시면은 마디가 힘은 있고 이거 7월 20일경에 4m를 다 당겼는데도 마디가 상당히 짧게 나갑니다. 자, 보시면은 약 한 4cm 정도밖에 안 됩니다. 제 손가락 두 마디도 채 될까 말까 할 정도로 요 정도는 손가락 두 마디. 자, 마디가 다 짧게 나갑니다. 세력도 좋고 힘도 좋은데 마디가 짧게 나가고, 지금 여기 이 주지에 있는 이 마디도 아주 일정하고 짧게 나갑니다. 그리고 결과지 가지에 이 한눈 전지, 내년에 한눈 전지를 할 건데 마디가 짧게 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물도 처음에 1m 이상 나갈 때는 비료를 주면은 마디가 길게 빠지고, 지금 이 주지선의 마디도 길게 빠지고, 잘못하면은 이 결과지 마디도 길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료를 주는 그 시점부터 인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했습니다. 자, 인산가리, 칼슘, 그리고 인산가리 칼슘을 든 걸 엽면 시비를 제가 계속해서 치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치라고 하는 이유는 이 결과지 마디도 짧아야 되지만은 내년도 꽃눈 때문에, 내년도 꽃눈을 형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인산이 필요로 합니다. 인산과 칼슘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제가 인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하고 일주일 후에 칼슘을 엽면 시비하고 또 그 다음 비료를 주고 다시 인산가리를 엽면 시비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주지마디도 짧게 나가야 되지만은 빨리 나가면서 주지마디가 짧게 나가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 결과지의 이 마디가 짧아야 됩니다. 이 결과지 마디가 일정하게 다 지금 짧게 나가고 있습니다. 짧게 나가고 있고, 지금 여기는 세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자, 세력이 좋을 때는 이 세력을 지금 이 주지선과 뿌리에 양분을 너무 많이 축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력이 상당히 좋을 경우에는 이파리가 3장이나 2장에서 적심을 하시면 안 되고, 이파리 적어도 5장, 5장에서 6장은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력을 약간을 분산을 시켜서 적당하게 세력을 유지하게끔 만들어 줘야 되는 게 이 시점에서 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분을 만나서 다시 제가 설명을 드리겠는데, 뒤쪽이 상당히 나무가 이 결과지가 굵고 가지가 앞쪽으로는 지금 보시면은 많이 약합니다. 자, 여기서 다시 앞쪽에 굵게끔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에는 적심을 다 한 상태고 앞쪽도 적심을 했는데 여기서 나오는 눈을 새로 받아야 됩니다. 자, 새로 받아서 뒤쪽은 계속 적심을 하고 여기서 받아서 당겼을 경우에 여기에서 당기는 힘이 저 뒤쪽보다 생장점이 살아있을 경우에는 더 당기는 힘이 뒤쪽보다 좋기 때문에 앞에서 양분을 다시 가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결과지가 더 굵어지는 겁니다. 지금 여기는 다른 집들과 반대로 이 결과지가 뒤쪽이 더 힘이 좋고 굵고 앞쪽은 더 힘이 약하며 좀 가늡니다. 그래서 내년도 여기서 한눈 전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더 굵게 키우기 위해서 뒤쪽을 놔두시고 앞쪽에, 여기는 눈을 다 땄는데 이 눈을 따면 안 됩니다. 이럴 때는 더 받아서 당기면은 이 가지가 굵어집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앞쪽이 힘이 좋고 굵은 집들은 앞쪽에는 3장, 4장을 적심을 하고 뒤쪽에 맨 끝에 적심을 한 다음에 맨 끝쪽에 있는 이 결과지들은 8장, 10장까지 당기는 겁니다. 자, 8장, 10장까지 당기면은 저 앞쪽만큼 얘들이 굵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비슷하게 굵게 형성이 됐으면은 그때 다시 5장이나 6장에 적심을 하시면 됩니다. 적심을 하시고 맨 끝에 나오는, 자, 맨 끝에 주지선의 맨 끝에 나오는 이 한 가지만 약 8월 10일에서 8월 15일까지 놔두시면 됩니다. 모든 걸 적심을 했을 경우에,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 가지를 놔뒀을 경우에는 또 끝쪽으로 몰린다든지 아니면은 앞쪽에, 특히 앞쪽에 세력이 좋을 경우에, 뒤쪽에 세력이 좋을 경우에는 남기실 필요가 없는데 앞쪽에 세력이 좋을 경우에는 맨 끝에 이 결과지는 한 8월 10일에서 8월 15일까지 당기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맨 끝에 또 생장점이 살아있기 때문에 양분을 당겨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양분을 나눠주면서 비슷하게 굵어지게 돼 있는 겁니다. 자, 다시 종합해서 말씀드리는데, 앞쪽이 굵을 경우에는 뒤쪽에서 한 세네 장 이파리를 더 받습니다. 뒤쪽에. 그래서 앞쪽하고 뒤쪽하고 이 주지선 굵기, 아니, 결과지 굵기의 밸런스를 맞추는 겁니다. 그리고 적심을 하고 맨 끝에 가지만 한 약 8월 15일 정도까지 놔둬서 끝으로 이 양분을 당겨서 중간중간에 양분을 나눠주고 비슷하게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끝에는 8월 15일 날 적심을 하면서 다시 이 부분을 맨 끝에 있는 부분도 역시 5장에서 6장 이파리를 남기시면 됩니다. 근데 수세가 그런데 수세가 7월 말이 다 되어 가는데 약 1m 정도밖에 못 가고 있다 그러면은 7월 말 돼서 되도록이면은 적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8월 한 달 동안 뿌리에서 저장 양분을 가져가야 되는데 내년도 신초가 발화가 돼서 수정하는 단계까지는 작년도 저장 양분 가지고 크는 겁니다. 그래서 저장 양분이 부족할 경우에는 수정하는 시기까지 세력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약 8월 한 달 동안은 저장 양분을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7월 말쯤에 적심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 달 이상 저장 양분을 가져가고 맨 끝에 있는 적심을 하고 맨 끝에 있는 결과지만 또 8월 한 10일에서 15일까지 당겨 주셨다가 그거 역시 적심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내년도 저장 양분을 가져가야 되고 중간중간에 적심을 해놓고 인산가리나 칼슘을 엽면 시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여기 바이러스입니다. 여기는 제가 조금 더 빨리 와서 설명을 해 드렸어야 되는데, 자, 바이러스가 오면은 이 절간마디도 짧지만은 나무 이 가지 자체가 상당히 가늡니다. 지금 옆에 바이러스가 별로 안 온 나무하고 바이러스가 온 나무하고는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많이 날 경우에 한 눈 이상, 두 눈째, 두 눈, 세 눈에서 예를 들어 바이러스가 온다 하면은 옆에 여기에 눈에서 받으셔야 됩니다. 받고 여기를 적심을 하고 여기서 눈에서 다시 받으면은 그 부초에서 나오는 거는 바이러스가 없을 확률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더 튼튼하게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부초에서 새로 받아버리면은 한 눈 위에서, 지금 이건 내년도 결과지기 때문에 여기서 한 눈 전지를 해서 가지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한 눈 위에 있는 두 눈이나 세 눈에서 바이러스가 올 경우 부초를 받아서 당기시고 그걸 원 결과지의 원 주지선으로 쓰고 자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옆에서 나오는 부초는 바이러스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안 걸리기 때문에 또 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적심을 안 하고 이걸 계속 받으려고 하다 보면은 잘 안 자랍니다. 가늘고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더 이상 비료를 안 하셔도 됩니다. 안 하시고 빨리 이제 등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너무 늦게 등숙이 돼도 안 되고 너무 일찍 등숙이 돼도 안 되지만은 지금은 이제 8월 달에 접어드는 단계이기 때문에 등숙을 시켜야 됩니다. 등숙을 시켜서 내년도 꽃눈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자, 전밭이 다 4m로 당긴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이렇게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지금 이렇게 잎이, 주지선에 있는 잎이 이렇게 마른다고 문의가 많이 오는데 이거는 아주 정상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지금 여기는 다 떨어지고 없습니다. 이 나무가 등숙이 되면서 그 전에 이 포도나무는 덩굴에서 시작됩니다. 참외나 수박이나 이런 덩굴과 작물처럼 덩굴에서 시작이 됩니다. 천근식 이 나무들은 다 그렇습니다. 덩굴에서 시작이 돼서 등숙이 들어오면서 목질화가 시작되는 단계입니다. 목질화가 시작되면서 이 나무로 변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면서 잎으로 가는 이 수관이 사라지게 됩니다. 나무가 되면서 닫혀버리고 사라지게 되기 때문에 잎이 마르는 겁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주지에 있는 잎들은 무조건 다 말라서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지금 이 시기가. 그래서 지금 주지선에 있는 잎이 마른다는 거는 정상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목질화가 되면서 나무로 바뀌기 때문에 이 결과지로 이 가지 쪽으로만 수관이 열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지에 있는 이쪽에 있는 잎은 그대로 살아 있는 거고, 지금 이것도 등숙이 들어오고 찬바람이 불고 이거 역시 나무로 완전하게 나무로 되기 시작하면서 이 잎도 그 뒤에 가서 또 떨어지게 돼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나무를 잘 키웠습니다. 지금 이 정도 잘 키운 나무는 또 역시 내년에 신초가 올라와서 약 2달만 지나면은 지금 이 주지선의 2배에서 3배 굵기가 됩니다. 2달에서 3달만 지나도 지금 이 주지선이 한 3배 정도 굵기가 되고, 이 결과지는 지금 이 결과지에 한 3배 이상 굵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내년도 한 두세 달 만에 이게 3배 정도 주지가 굵어지면은 이 나무도 엄청나게 세력이 좋고 양을 어느 정도 달아도 충분히 재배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년도 되면 이 나무 역시 성목에 가까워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나무를 잘 기르시면은 내년도에 또 많은 송이를 저는 달 수 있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세력이 굉장히 좋아서 지금 이 정도 세력이면 굉장히 좋은 세력입니다. 자, 7월 말 가까이 7월 25일인데 이 정도 세력이면은 10일 전에 적심을 다 끝냈고 세력이 굉장히 좋은데, 내년도 너무 세력이 좋으면은 송이가 없는 거 아니냐는 이런 걱정들을 하십니다. 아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밑으로 인산가리를 지금 여기는 900평 정도 되는데 900평이면은 인산가리 10kg만 넣어 주시면은 어느 정도 억제가 되면서 그 인산 때문에 내년도 송이는 거의 대부분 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이 강하다 싶으면은 뭐 순을 더 당긴다, 더 뭐 8월 며칠까지 끝까지 당긴다 이러실 필요 없이 인산가리 10kg만 넣어 주시면은 됩니다. 그렇게 관리를 하시고 잘 키우신 분들은 내년도에 되도록이면 송이를 어느 정도 달 수 있게끔 그렇게 끝까지 관리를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